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델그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별일 없이 정말 하루하루가 지나가는 것만큼 소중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무탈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정산을 해보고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예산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이천이십사 년 일 년 동안 함께한 수기가계부입니다. 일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이렇게 기록을 했고요. 이천이십오 년에 사용할 수기가계부입니다. 십이월 정산하고 일 년 정산을 마친 다음에 새해 예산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고정지출, 변동지출 토탈 예산이 사백팔십오만 원이었는데요. 두 가지를 합해보면 고정지출이 이백육십육만 구천칠백사십칠 원 더하기 변동지출이 이백십칠만 육천육백오십일 원, 총 지출 금액이 사백팔십사만 육천삼백구십팔 원을 사용했습니다. 예산 대비 삼천육백이 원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십이월은 예산 안에서 소비하는 거 성공했습니다. 가계부를 다 써가지고 제가 여기 노트에 적었는데요. 십이월 사용한 거는 꽂아줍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여러분. 자, 이 노트는 변동지출비, 고정지출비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해 놓은 노트인데요. 이제 일월부터 해서 십일월까지 이렇게 사용한 금액 기록을 해놨고요. 월마다 고정지출, 변동지출 해서 정리를 해뒀습니다. 십이월 고정지출이 더하기 변동지출 토탈 금액이 사백팔십사만 육천삼백구십팔 원이 사용했습니다. 십이월 정산금액 이렇게 붙여줍니다. 십일월까지 누계 금액이 오천오백칠십칠만 육천구백십일 원이었는데요. 더해볼게요.
총 누계 금액이 육천육십이만 천삼백구 원. 저희 가족은 중학교 두 명을 두고 있는 사 인 가족 외벌이입니다. 일 년 고정지출, 변동지출 합계 금액을 월 단위로 이렇게 적어줬고요. 전체 금액을 합하니까 총 금액이 육천육십이만 삼천삼백구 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열두 달로 나눠볼게요. 나누기 십이. 월 평균 오백오만 천구백사십이 원을 사용을 했네요. 전체 금액이 이렇게 나왔고요. 부분 금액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결산인데요. 고정지출, 변동지출 해가지고 품목별로 누계 금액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 년치 보험료가 오백칠십사만 팔백 원 나갔고요. 관리비는 삼십사 평 아파트이고요. 이백삼십칠만 삼천팔백오십 원이 나갔습니다. 교육비는 칠백칠십오만 팔천오백 원이 나갔고요. 여기는 재산세가 있어가지고 요렇게 처리를 해뒀고요. 저희 사 인 가족 식비가 일 년에 구백십일만 이백팔십구 원이 나갔습니다. 한 달로 따졌을 때는 칠십오만 구천백구십 원이 나갔네요. 일 년 동안 의류 구매 금액은 삼백구만 사백구십 원을 사용을 했네요. 생각보다 조금 덜 사용했다 싶고요. 일 년 동안 특별지출 비용이 팔백팔십오만 오천육백 원이 나갔습니다. 일 년치 결산을 보다 보면 품목별로 또 누계 금액을 확인할 수 있어가지고 좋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 표를 한번 완성을 해보세요. 일 년치 중에서 우리가 고정지출, 변동지출 외에 특별지출 비용이 나가게 되는데요. 어, 특별지출 비용 일명 경조사 비용입니다. 일 년 동안 크게 행사가 언제 있고 얼마를 또 준비해야 되고, 그리고 어, 가족들 생일 위주로 또 예산을 또 잡아주고요. 그리고 일 년 동안 어, 여행은 언제 갈 것이고 비용은 또 얼마가 들 건지 예산을 이제 감안해서 잡아줍니다. 일월은 딸 중학교 졸업을 하는데요. 이제 졸업 용돈으로 해가지고 십만 원. 사촌 동생 결혼식을 합니다.
축의금으로 삼십만 원 예산 잡고요. 그리고 일월 말에 또 설이 있습니다. 설 비용으로 저희는 항상 팔십만 원이 들어간답니다. 설 비용으로 용돈이 저희는 많이 들어가는데요. 양가 부모님 용돈이랑 그리고 조카들 용돈 해서 항상 요 금액으로 들어간답니다. 그리고 이월은 고등학교 입학을 하기 때문에 교복 이 비용으로 사십만 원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삼월. 삼월은 제 생일이 있습니다. 저희 집 생일 비용으로는 항상 십만 원을 기본으로 잡고 있고요. 사월은 특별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오월. 오월에는 이제 어버이날이 있잖아요. 그래서 양가 부모님 용돈 각각 이십만 원씩 해서 총 사십만 원 예산 잡고요. 우리 시아버님 생신이 있어서 용돈 이십만 원 잡아두고요. 그리고 도련님 생일도 있습니다. 그래요. 십만 원 예산 잡습니다. 그리고 유월 별다른 게 없고요. 칠월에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오십만 원 잡아둡니다. 구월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시월은 딸 생일 용돈으로 십만 원, 그리고 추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석 비용으로 팔십만 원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십일월은 친정 아버지 생신이 있어가지고 이십만 원 용돈 잡아주고요. 그리고 남편 생일도 있습니다. 십만 원. 그리고 아들 생일도 있습니다. 십만 원. 십이월 마지막 달이죠. 십이월에는 우리 시어머님 칠순 잔치가 있습니다. 칠순 비용으로 백오십만 원 잡아둡니다. 여행, 여행 비용으로 사백만 원. 이천이십오 년 특별지출 비용이 얼마가 나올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총 금액이 구백칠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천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인데 이제 이것도 변동이 있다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예산 잡을 때 전체적인 특별지출 비용부터 예산을 이렇게 잡고 저는 시작을 합니다. 금액이 구백칠십만 원이 나와 있는데 이 금액만큼 통장저축에 이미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가는 이제 경조사 비용, 특별지출 비용이 구백칠십만 원이라는 거 이렇게 확인을 했습니다. 스무 장, 스무 장, 스무 장, 스무 장, 스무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장입니다. 일월 예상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금고 금액 확인해 볼게요.
오십 장, 스물, 스무 장, 다섯 장, 삼십 장, 삼십 장, 삼십 장, 천 원, 백 원, 오십 원요. 금고 금액까지 해서 총 금액 확인을 했는데요. 총 금액이 육백삼십일만 팔천육백오십 원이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수기 가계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줄 노트를 사용을 했는데 이게 장수가 모자랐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조금 아껴 쓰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먼저 달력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일월 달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사용하는 금액 품목별로 하루하루 기록할 수 있는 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날짜 적어주고 품목 적어줍니다. 식비, 외식비, 생활용품, 특별지출비. 여기까지는 생활비용입니다. 가계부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일월 고정지출, 변동지출 예산 잡아보도록 할게요. 생활비 합계는 백삼십팔만 원입니다. 일월 특별지출 비용이 백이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백이십만 원. 특별지출 비용 이백오십팔만 원이 나왔습니다. 고정지출 금액은 이백구십이만 원입니다. 두 가지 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지출 금액 이백구십이만 원 더하기 변동지출 금액 이백오십팔만 원. 일월 예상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설날도 있고 저희 사촌동생 결혼식도 있는 그런 달이라 가지고 금액이 조금 나왔습니다. 고정지출 예산 바인더, 변동지출 예산 바인더입니다. 각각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지출 예산 바인더입니다. 고정지출 금액은 이백구십이만 원. 보험료 사십칠만 칠천 원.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
사십칠만 칠천 원 왔습니다. 넣어주고요. 관리비 이십이만 삼천 원, 삼천 원, 이만 원, 이십만 원, 이십이만 삼천 원 넣어줍니다. 도시가스 십오만 원이요. 폰요금 이십이만 원. 인터넷 요금 이만 원. 교육비 팔십오만 원입니다. 교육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장. 교육비 팔십오만 원입니다. 갯돈이 십오만 원. 남편 용돈 사십만 원 넣어줍니다. 제 용돈 삼십만 원이고요. 아이들 용돈 딸은 한 달에 팔만 원, 아들은 오만 원 해서 십삼만 원입니다. 아들, 딸 각각 체크카드에 넣어주고 있습니다. 일월 고정지출 예산 마무리해봅니다.
변동지출 예산 바인더에 품목별로 금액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변동지출비 총 예산은 이백오십팔만 원이고요. 먼저 식비 칠십만 원입니다. 총 이백오십팔만 원. 스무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장. 칠십만 원 넣어줍니다. 외식비 삼십만 원이요. 생활용품비 오만 원. 열 장. 의복비 십만 원입니다. 미용비 오만 원이요. 의료비 오만 원. 교통비 삼만 원입니다. 여유비용 십만 원이요. 특별지출 비용이 총 백이십만 원입니다.
스물네 장, 총 백이십만 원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변동지출비 예산 품목별로 다 완료되었습니다. 남은 금액은 금고에 넣어줍니다. 일월 일일부터 오일까지는 스케줄을 봤을 때 연휴도 있고요. 주말도 있고 졸업식 행사도 있어가지고 예산 금액이 사십만 원입니다. 이 예산 금액 요일별 예산 바인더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변동지출비 예산 바인더에서 일주일 예산 품목별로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특별지출 비용 십만 원. 아니, 주말도 있고 연휴도 있어가지고요. 식비 이십만 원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식비에서 십만 원 꺼내줍니다. 이번 주는 외출이 많아가지고 밖에 들고 다니기 쉽도록 여기 바인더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이 수요일인데요. 칠만 원입니다. 목요일은 삼만 원, 금요일은 십만 원입니다. 금요일 십만 원, 그 다음에 주말인데요. 주말은 토요일 오만 원, 일요일 오만 원 해서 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특별 지출 비용으로 십만 원은 여기에 넣어줍니다.
요일별 예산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함께할 수기 가계부이고요. 그리고 고정지출 예산 바인더, 변동지출 예산 바인더, 요일별 예산 바인더. 현금 생활을 하면서 중요한 품목을 제가 오늘 영상을 담아봤는데요. 현금 생활 하면서 무엇보다 현금을 사용하면서 돈의 흐름을 잡아가고 현금 점검을 하는 게 제일 중요 포인트인데요. 오늘 이렇게 네 가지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평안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